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유다인들의 축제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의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자타라고 불리는 못이 있었다. 그 못에는 주랑이 5채 딸렸는데 그 안에는 눈머니, 다리 저는 이, 팔다리가 말라 비틀어진 이 같은 병자들이 많이 누워 있었다. 거기에는 38해나 앓는 사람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가 누워있는 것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래 그렇게 지낸다는 것을 아시고는 건강해지고 싶으냐 하고 그에게 물으셨다. 그 병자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물이 출렁거릴 때 저를 못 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는 동안에 다른 이가 저보다 먼저 내려갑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거라. 그러자 그 사람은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요 들것을 들고 다니는 것은 합당하지 않소 하고 말하였다. 그가 나를 건강하게 해주신 그분께서 나에게 네 들것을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들이 물었다. 당신에게 그것을 들고 걸어가라고 한 사람이 누구요? 그러나 그 병이 나은 이는 그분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였다. 그곳에 군중이 몰려 있어 예수님께서 몰래 자리를 뜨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성전에서 만나시자 그에게 이르셨다. 자, 너는 건강하게 되었다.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 사람은 물러가서 자기를 건강하게 만들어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유다인들에게 알렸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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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계속해서 성경 통독 강론 마카베오서 5장부터 9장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카베오서는 이 시작이 발단이 알렉산더라는 그런 마케도니아의 임금이 이제 서쪽으로, 동쪽으로죠, 정복 전쟁을 시작하면서 이제 시작된 이야기들입니다.
350년경에 알렉산더가 태어났는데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가 이제 인도 서북부 지역까지 정복하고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이제 세상 유명을 달리하죠. 그는 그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이 바로 신이 되는 것을 자기 평생의 꿈으로 알고 산 사람이에요. 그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킬레우스라는 영웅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 영웅처럼 되고 신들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을 늘 품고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에게는 돈이나 무슨 뭐 이런 권력이나 실제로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신이 되는 게 목적이었고, 신이 되는 유일한 길은 업적을 쌓는 거였어요. 위업을 쌓는 거죠. 커다란 업적을 쌓으면 사람들에게 영원히 기억되고 기록되고, 그래서 그것이 신이 되는 길이라고 믿었던 거죠. 그래서 20살에 이제 정복전쟁을 시작해서 10년 동안 30살이 될 때까지 저 인도 서북부까지 갔던 겁니다. 가면서 무슨 뭐 전리품을 많이 얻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은 다 불태워버리고 없애버렸어요. 자기는 이제 신이 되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가 이룩한 그 헬레니즘 제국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의 장군들이 네 지역으로 분할해서 이제 통치하면서 그 중에 이제 가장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그 알렉산더가 그리스 철학과 문화와 페르시아와 이 동방의 문화를 함께 섞어 놓은 거예요. 이게 헬레니즘이. 그래서 좀 다신교적이고 보편적인 거죠. 상대주의적인 이런 관점을 취해요. 그러니까 유다인들에게 너희도 이제 다신교를 믿고 남을 좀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라. 그냥 너희만 옳다고 하느님은 한 분이라고 그렇게 살지 말아라. 이렇게 이제 강요하기 시작해서 마타티아스라고 하는 그 가문의 사람들이 저항하고 봉기를 일으키면서 오늘 이 마카베오서의 이야기들이 전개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카베오 마타티아스 가문의 유다 마카베오와 그 형제들의 투쟁기인데, 그들은 기꺼이 율법을 위해서, 하느님 말씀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려는 결의를 다집니다. 형제들이 다 그렇게 온전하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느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율법이라고 딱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clears throat> 하느님의 말씀을 위해서라고, 하느님을 위해서라고 되지만 이제 이 시기부터는 율법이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배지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는 <clears throat> 성경이 거의 완비가 돼 있어서 성경을 기록된 하느님의 말씀으로 여기기 때문에 율법에 따라 살아야 된다고 여기고 있는 거죠. 오늘 복음에도 이제 그 율법에 관련해서 율법상을 어겼다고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하는 것처럼 철저하게 그 성경 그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두 개의 사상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투쟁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그리스 사람들이 생각했던 신이 되는 길을 다른 방식으로 찾고 있었던 거죠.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 그 길이 우리가 하느님을 닮아가는 길이라고 이제 성경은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신화되는 길이죠. 하느님화되는 길, 하느님처럼 되는 길. 그것은 결국 커다란 위협을 쌓는 일이라기보다는 사랑하는 일이었던 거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일, 무엇보다도 먼저 자기를 사랑하는 일이 자기가 하느님이 되는 길인 것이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 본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정복하거나 커다란 위협을 쌓는 일들을 그 장군들도 이제 알렉산더의 후계자들도 따라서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폭력적인 전쟁 상황이 계속 야기되는 거죠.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런 폭력적인 전쟁 상황에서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폭력을 잠재우기 위해서 역시 이제 유다 그 형제들도 폭력을 쓰긴 쓰는데, 우리는 이 사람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그렇게 싸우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읽어가야 하는데, 우리에게도 이런 폭력에 대해서 폭력으로 맞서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진 않으셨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감당할 때 기꺼이 사랑으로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자 하는 용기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내어 바치는, 희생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다른 이들을 위해서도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느님께 가까이 나가는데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이제 자기 삶을 바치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자기를 희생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것이 사랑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이제 자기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서도 자기를 내어줘야 할 때가 온다는 거죠. 근데 마타디아스 그 가문의 마카베오 그 형제들은 모두 다 한결같이 이제 자기 자신을 희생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민족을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 나가고 있는 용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런 용기가 어디에서부터 올까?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깨닫는 데서 죽음이, 우리가 겪는 그 희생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총에 비하면 약소하다는 거죠. 기꺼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형제들이 얼마나 그렇게 철저하게 교육받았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가 생기고 나서는 철저하게 이런 교육이 이루어졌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 이전 세대와는 다른 아주 철저하게 교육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유다 마카베오서를 읽게 되면 하시딤이라는 사람도 나오는데, 이 하시딤이 바로 그렇게 경건한 사람들, 말씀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오늘 등장하지만 바리사이파도 그 하시딤에서 나오게 돼요. 이 사람들도 정말 철저하게 말씀을 준행하려고, 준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어서 그런 일들을 했던 거죠. 근데 이러한 사랑에 대한 열정은 있었는데 열정의 그 본질, 열정의 방향성이 초점이 안 맞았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주보로 모시고 있는 바오로 사도도 바리사이파였잖아요. 율법학자였고. 근데 그가 사랑에 대한 그 말씀에 대한 열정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바지만 초점이 안 맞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대한 깨달음, 사랑은 어떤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는데 그걸 이제 자기화해야 되는 거죠. 내 삶에 그걸 받아들여서 그 사랑을 이제 연습하고 훈련하는 길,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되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